안녕하세요. 유명한 점집 소담의 별상선녀입니다. 첫눈이 내리는 하루였는데 눈길 조심하시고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그럼 2014년 12월 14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. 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오늘은 쥐띠와 살이 끼어있는 날이세요. 다니시더라도 조심히 다니셔야 하고 투자 계획이 있으시다면 내일로 미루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소띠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행동하면 만사가 해결될 운이고요. 누군가 다가온다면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하고 받아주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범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범띠는 오늘 짜증나는 날이 있을 거고요. 오늘 하루 스트레스를 받아 피곤할 수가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요. 넓은 마음으로 아량을 베푸시는 하루가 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토끼띠는 서로를 경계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특히나 결정하는 게 힘드실 수 있어요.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결정할 일이 있으시다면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용띠는 오늘 궁합이 잘 맞는 하루입니다. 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면 결정하셔도 되고 연애운도 좋으세요. 그래서 당당하게 행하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뱀띠는 오늘 다툼이 있어요. 시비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말띠는 오늘 모든 것이 파기될 수 있고 계약, 연애운 등 별로이세요. 조급하게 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생각해서 결정하시고 금전이 나갈 수가 있으니 조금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양띠는 오늘 시비, 구설, 관재, 사고수 등 조심하셔야 돼요. 토끼띠와 합의가 들긴 하지만 오늘은 무조건 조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오늘은 사업 파트너가 생길 수 있고 사람이 많이 좋아할 수 있고 그만큼 인기가 올라가는 하루입니다. 다만 시비나 구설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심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닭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닭띠는 오늘 충돌하는 하루이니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생각해서 신중하게 결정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오늘은 득이 없고 실이 많은 하루입니다. 다툼이나 분쟁이 있다면 그 자리를 피하시고 유예를 하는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돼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. 돼지띠는 오늘 일진이 좋으세요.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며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는 하루가 되실 겁니다. 지금까지 유망한 점집 소담의 오늘의 운세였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